파쇄 새로운 식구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조그마한 박스 안에 있는데 볼까요? 왜 안되지? 저희 한국파쇄 새로운 식구입니다. 야옹 야옹. 우리 한국파쇄 김준원 기사가 아파트 폐기물을 싣고 오다가 폐기물에 걸려서 온 놈인데 여자네요. 또 여자입니다. 이쁘게 생겼어요. 엄마랑 가족들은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. 찢기질하면서 다 도망갔거나 아니면 최악의 어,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아파트 폐기물 어, 치웠던 아파트에서는 데려가라고 그래가지고 또 데리고 왔습니다. 이렇게 데려온 고양이가 진짜 개도 그렇고 고양이도 그렇고 이제 키워야 됩니다. 다행히 우리 한국파쇄 부장님이 고양이를 상당히 좋아해서 바로 데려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하필 암컷입니다. 이제 임마가 또 돌아다니면서 짝짓기 하고 그러면 고양이 판 나, 개판이 아니라 고양이 판 나는 거예요. 새끼 낳아버리면 또. 기존에 키우던 고양이들은 다 집을 나가버렸습니다. 더 좋은 곳을 찾아 떠났나봐요. 진짜 간식도 엄청 많이 사주고 밥도 물도 꼬박꼬박 챙겨줬는데 아무튼 이렇게 오늘 새로운 식구가 왔습니다. 우리 김준원, 준원이는 얘를 구월이라고 부르자고 하는데 구월이 이게 가당키나 한 소리입니까? 이걸 가져온 아파트 단지 이름이 구월, 구월동에 있는 구월 아파트라고 구월이라고 지자라는데 백 퍼센트 우리 부장님 오시면 얘도 똘똘이 됩니다. 무조건 똘똘이에요. 얘 이름은 부장님이 알아서 지으시겠죠. 지금 이제 막 눈 뜨기 시작해서 일단 저희 직원들이 우유랑 사러 갔는데 어, 주댕이 더러운 거 봐요. 젖 빨고 왔다. 너는 도망가지 말고 여기서 오래오래 살아라. 반갑습니다. 유혜라님 반갑습니다. 한국파쇄에 새로운 식구가 왔어요.
네, 고양이 새끼입니다. 아, 건들지 말아요. 알겠습니다. 안 건드릴게요. 뭘 먹여야 됩니까? 이거 생우유 사서 먹이면 안 되죠? 설사할 것 같은데 뭘 먹여야 되지? 애미 젖도 못 된 것 같은데 생우유를 먹여도 됩니까? 이 작은 것이 살라고 숨 쉬는 거 보세요. 심장이, 배가. 그러니까 생우유 설사할 것 같아서 어떻게 먹여야 되는지. 우유를 데워서 몇 개월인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작업하다가 데리고 왔어요. 동물병원. <laughs> 알겠습니다. 저는 이제 그만 키우자 이러고 있는데 이렇게 자꾸 자꾸 매년 옵니다. 그래요. 또 샵을 가야 되군요. 기존에 고양이들 키웠는데 집을 나가가지고 사료랑 밥그릇이랑 다 그대로 있는데, 네, 얘만 들어왔습니다. 한 마리만. 샵을 보내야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. 그래도 인사해라. 완전히 그 만화 속의 미소녀, 미소년 눈같이 생겼네. 파래가지고. 어떻게 해줘야 되나?
난리 났습니다 이제. 어딜 데려갑니까? 여기 우리 사무실에서 키울 건데. 여기 다 있어요. 고양이 용품 다 있습니다 여기. 고양이 밥도 있고. 아, 동물병원. <laughs> 일단 알겠습니다. 데리고 가겠습니다. 일단 먹을 것부터 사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좀 더 컸을 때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일하러, 나중에 새끼 나면 키울 사람 다 드릴게요. <laughs> 빠빠이.